아이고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형 서열 정리를 하는 날이에요. 누가 제일 강한지 하는 거예요. 아, 근데 저는 빠질 겁니다. 다른 인형 소개도 할 겸. 자, 아무튼 선수들을 소개합니다. 제일 먼저 유튜브를 같이 찍는 다람쥐. 안녕하세요. 맨날 올빵하는 다람쥐입니다. 오늘도 올빵. 아무튼 다음 선수는 삐까 삐까 삐꾸. 아무튼 그거입니다. 아무튼 피카츄. 잠깐만요. 돌고래야 이리 와. 잘 내려가라. 니는 돌고래잖아. 아무튼 이거요. 잠깐만요. 어딨지? 자. 그리고 새로운 멤버 리라쿠마 형님. 안녕하세요. 새로운 멤버 리라쿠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우, 예, 오늘 이거 카메라 왜 이렇게 작냐? 아무래도 저한테 딱 맞는 사이즈라. 진짜네. 아유, 아, 그리고 지금 웅성웅성하는 소리는 엄마 아빠 소리입니다. 아무튼 이거 더 있었나? 잠깐만요. 휴, 아, 여기 있다. 빨리 와. 안녕하세요. 야, 누나 이거 카메라 왜 이렇게 작아? 저한테 딱 맞는 사이즈예요, 이거. 아무튼 핑크 코미는 이렇게 출전 아니까 오랜만에 분량 나오겠네. 아무튼, 아! 뭐야? 야, 똑바로 출전 안 해? 아니, 이거 거치대가 너무 약해. 아우, 잠깐만요. 방송사고가 일어나서. 아니, 알았어. 아무튼 이제 인형 서열 정리를 시작합니다. 그다음에 아무도 환호를 안 해줘. 와, 유주각 생겼다. 자, 아무튼 인형 서열 정리 시작. 아, 맞다. 대결하는 애들 정해야지. 근데 저는 대결 안 해서 다람쥐가 뭐 말할 겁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하늘에서 보겠습니다.
나만 대결할 사람 손. 마 무슨 야, 대결할게네. 저요. 오케이, 둘이 일단 이거 아 맞다, 대결 규칙. 야, 문화야, 대결 규칙 설명 안 했어. 할게. 대결 규칙. 첫 번째, 마법 같은 거 안 쓴다. 두 번째, 정정당당하게 한다. 세 번째, 대결 상대는 랜덤이다. 끝. 아, 잠깐만, 그 영상 끝은 아니고 설명 끝. 아! 너 거기 있어. 자, 눈 감겠습니다. 소개 안 한 이유가 있는데, 예, 뭔지 알죠? 옆에는 아무튼 자동차 마크가 있어서 설명을 못하고, 아무튼 그게 있습니다. 아, 좀 나와. 시작하겠습니다. 됐어요. 이렇게 짜졌습니다. 자, 이거는 대결은 다음 화에 계속. 문화 엔딩 찍자. 아무튼 다음 화에 계속.